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전세금 피해에 따른 계약 해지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전세금 피해에 따른 법적 대응을 두고 갈피를 잡지 못하는 세입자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택임대차에서 전세금 피해 발생 시 세입자가 활용할 수 있는 법적인 대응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 세입자들은 대부분 법적인 대응을 하려고 해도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막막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 전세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해서 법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집주인에게 계약 해지 통보부터 해야 합니다. 최근 전세 사기 피해 사례가 급증하면서 이에 따른 법적 대응법이 세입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법적인 대응은 계약이 해지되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입자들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했을 때 기본적으로 진행하는 임차권 등기나 전세금 반환 소송도 반드시 선행해서 계약 해지가 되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전세 사기 피해를 본 세입자들이 법적 대응을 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전세금을 돌려받기 위함이죠. 하지만 집주인의 전세금 반환 의무 자체가 계약이 종료되어야만 발생하기 때문에 종료되기 전까지는 법적 대응을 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최근 전세 사기 유형에서도 법적인 대응을 위해서는 반드시 계약 해지 절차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집주인을 마음대로 바꾸는 바지사장이나 채무 사실을 숨겨서 집이 부동산 경매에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법적인 대응을 위해서는 선행해서 계약 해지를 하셔야 합니다. 반면 계약기간이 한참 남은 세입자들은 계약 해지 가능 여부에 대해서 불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에게 사전 통보가 없는 집주인의 변경은 계약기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정당한 해지 사유가 됩니다. 또 임차인 집이 부동산 경매에 넘어간 경우에도 법률상 더는 임대차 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것으로 판단해서 정당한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세계약은 어떻게 해지해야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까요? 계약은 계약기간이 끝났거나 갱신요구권을 사용해서 더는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이더라도 자동으로 해지되지는 않습니다. 즉, 세입자가 해지한다는 의사를 집주인에게 명확히 전달해야만 법적인 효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전세계약을 해지하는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내용증명을 통해 의사를 전달하는 게 추후 법적인 분쟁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땐 통화 녹취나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이메일 등을 통해 계약 해지에 관한 증거를 남기셔야 합니다. 한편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계약 해지 의사를 전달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에는 계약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해지 의사를 통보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계약이 연장되는 묵시적 갱신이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계약이 계속 유지된다는 의미입니다. 계약이 유지된 상황에서는 임차권 등기뿐 아니라 각종 소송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세입자는 법률상 정해진 기간 내에 계약 해지 의사를 통보하고 계약 기간 중이더라도 해지 사유가 정당하다면 반드시 계약 해지 후에 법적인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은 전세금 피해 대응에 따른 계약 해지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전세금 반환 요구는 계약을 유지할 경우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이고 계약이 해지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계약 해지 의사는 집주인에게 명확히 전달해야 법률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해지 의사를 전달하지 않으면 계약이 연장돼서 법적인 대응은 불가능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전월세 보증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중앙에 전세금 반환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